안녕하세요. 병원탈출 넘버원입니다. 당뇨의 무서운 점은 그 자체보다는 생각지도 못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죠. 당뇨는 예방이 가장 중요하고 걸린 이후에는 긴장을 놓치지 않고 잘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당뇨가 심해지고 있거나 당뇨가 나타나고 있다는 신호를 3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톱의 변화입니다. 당뇨라는 단어 때문에 소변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당뇨의 증상은 의외로 먼저 손톱에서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의 손톱과 발톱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에 의해 구조가 유지되는데요. 당화혈색소 수치가 높으면 포도당은 케라틴과 같은 단백질과 결합해 구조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손톱 상태와 당뇨의 상관관계에서 조사한 실험에 따르면 혈당이 높아질수록 손톱에서 당독소가 많이 나타났다고 하죠. 손톱이 이전보다 약해졌거나 손톱에 세로줄이 생기신 분들은 당뇨의 악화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뱃살만 튀어나오는 체형의 변화입니다. 당뇨에는 대개 비만이 동반되지만 살이 쪘다고 해서 영양소가 충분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당뇨에 걸리면 혈관 안에 당이 세포에 제대로 들어가지 못해 세포기아 현상이 발생하죠. 이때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근육의 단백질을 분해해 결국 팔다리는 점점 가늘어지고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체형으로 변화합니다. 당뇨에 걸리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단백질을 보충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시력의 저하입니다. 손톱, 발톱과 마찬가지로 우리 눈의 안구 수정체도 당독소로 인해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손발톱이 당화된 정도와 안구 수정체가 당화되는 정도는 서로 비례한다고 하는데요. 시력이 떨어지는 요인은 다양하지만 손톱에 이상이 생기는 것과 더불어 갑자기 시력이 떨어지는 것이 느껴진다면 혈당을 의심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당뇨가 악화되었거나 없던 당뇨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증상 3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서울삼성병원에서는 당뇨를 예방하거나 악화되는 것을 막는 방법으로 체중 감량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몸무게를 빼라는 것이 아니라 체지방 대비 근육을 감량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우리 근육은 혈당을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 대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평소에 근육을 합성하는 원료로 사용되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할 수 있는 류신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병원이 필요 없어지는 그날까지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병원탈출 넘버원이었습니다.